그래서 어떻게 다들 속은 것 같나?
뭐 언론에서도 이강인은 무조건 벤치다, 벤투와 이강인은 철천지 원수다 라는 반응을 보이는 거로 봐서 어지간한 사람들은 전부 속인 것 같습니다.
언론도 언론이지만 유튜브를 속여야지. 거긴 무슨 건덕지만 살짝 보여도 바로 캐치하잖아.
유튜브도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어지간한 유튜버들도 지금 벤투와 이강인의 불화설만 다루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다행이고, 아이 나도 자네를 벤치에만 두는 게 상당히 힘들었는데 이대로 두 달만 더 속이면 드디어 자네를 써볼 수 있는 건가?
근데 월드컵을 두 달 앞둔 평가전에서 벤치에만 앉아있는 게 진짜 십육 강에 도움이 되는 겁니까?
도움이 되고 말고 솔직히 자네도 선수 생활을 이어가야 하니 소속팀에서 일부러 못할 수는 없지 않겠나? 그러니까 대표팀에서라도 실력을 감추며 위장 전술을 펼쳐야지.
하긴 마요르카 동료들만 해도 헤이 강인! 너 벤투 감독 눈밖에 났다면서 그럼 월드컵 못 나가는 거야? 라며 감쪽같이 속고 있는데 월드컵 상대팀이라고 제 출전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까?
마요르카도 마요르카지만 한국 대표팀 동료들까지 속여야 한다. 희찬이나 민재는 물론 흥민이도 모르는 거 맞지?
당연한 말씀을. 아이 흥민이 형네 토트넘엔 우루과이 선수도 한 명 있지 않습니까?
그래, 그 벤탄조끼인지 머시갱인지 흥민이와 제법 가까워 보이던데 흥민이가 알게 되는 순간 동네방네 퍼지는 건 한순간이야.
흥민이 형이라면 사실을 안다 해도 조심하시겠지만 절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앞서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 Do you know 칸진리? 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시겠죠?
그러니까 말이야, 앞으로도 입단속 잘하고 그렇다고 마요르카에서까지 실력을 숨길 필요는 없는 거 알지?
저렇게 잘하는 선수가 감독과의 불화 때문에 월드컵에 가지 못한다고? 라는 게 우리 작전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스페인에선 지금처럼 활약하며 라리가 도움만까지 노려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라리가의 패스 마스터, 대한민국의 판타지스타 이강인 자네가 바로 카타르 월드컵의 히든카드이며 한국 대표팀의 미래다 이 말이야! 라며 우리 모두를 속이고 있는 건 아닐까? 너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그치만 이런 게 아니라면 강인이를 안 쓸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 우리 감독님 고집이 보통 고집이어야 말이지. 그저 쓰던 선수만 쓰는 버릇을 고치지 못하신 거니까.
희찬이 말에도 일리는 있다. 아무래도 마지막 상대가 포르투갈인데 우리 감독님도 포르투갈 분이시잖아.
도시락은 포르투갈에 대해 하나도 모를지언정 포르투갈은 도시락에 대해 모르는 게 없겠죠.
거기다가 우리 대표팀의 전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하기도 하니 위장 전술을 펼치고 계신 게 아닐까?
에이스를 벤치에 두는 위장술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토트넘의 콘테 감독님께서는 종종 그러시는데?
우리 감독은 도시락이지 콘버지가 아니거든요.
아이 그치만 만약이라도 선배님들 저만 빼놓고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십니까? 이강인 너 마침 잘 왔다. 지금 우리들끼리 감독님께서 널 쓰지 않는 이유에 대해 토론 중이었거든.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이렇다 할 이유가 없어서 이거 혹시 강인이가 감독님과 짜고서 모두를 속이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결론에 도달했어. 뭐라고요? 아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솔직히 말해 짜식아, 첫 상대인 우루과이 전부터 깜짝 선발로 출전하며 상대팀의 허를 찌르려는 거 맞지?
어디 우즈베키스탄도 아니고 무려 우루과이인데 그 정도 위장술로 넘어설 수 있는 상대가 아니잖아요.
그럼 벤투 개새끼라고 해봐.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라리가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널 벤치에만 박아두는 것은 물론 너의 첫 번째 월드컵 출전도 무산시키려는 도시락인데 개새끼가 어려워?
아무리 그래도 감독님께 욕을 하는 건 조금...
짰네 짰어. 동네 사람들 강인이랑 벤투랑 그렇고 그런 사이랍니다.
이런 같은 벤투!
감히나 이강인을 벤치에 박아도 하여간 영감탱이 아니랄까봐 매번 같은 만 내보내면 어쩌잔 거야? 아주 그냥 would you like hater top one for the 척 wonder like 동네 사람들.
이거 보라고. 얘가 얼마나 쌓인 게 많았으면 제주도 방언까지 터지겠냐. 근데 뭐 둘이 짜고 위장술을 펼쳐? 미안하다 강인아. 아이 그치만 우리도 너랑 같이 월드컵에 가고 싶은 마음에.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럼 전 이만 라리가에 돌아가서 평소대로 도움이나 하겠습니다. 뭐 한 십어시쯤 올리다 보면 저도 월드컵에 데려가 주시겠죠? 십어시가 뭐야. 하나의 도움도 추가하지 못한다 해도 우리가 책임지고 데려가 줄게.
그럼 그럼 도시락 새끼 항공권을 훔쳐서라도 카타르 땅을 밟게 해줄 테니까 넌 걱정하지 말고 돌아가서 라리가나 씹어먹고 있어. 애들이 눈치를 챈 것 같다고?
그렇습니다. 대뜸 위장술이 아니냐고 물어보던데 이거 정보가 샌 거 아닙니까? 감독님 주변에 프락치가 있는 거 아니냐고요?
내가 한국에 온 뒤로 친구 한 명 없는 개똥벌레인데 프락치가 어디 있겠나? 아무튼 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구먼. 당장에 스페인으로 돌아가서 리그에만 집중하게나. 애들 전화는 당연히 차단해 두었겠지?
전화는 물론 카톡과 디엠까지 차단해 두었습니다. 근데 설마 설마 해서 여쭤보는 건데 이래놓고 저를 안 데려가시는 거 아니죠?
이 녀석이 날 뭘로 보고? 내가 페이크를 두 번이나 칠 만큼 머리가 좋은 감독으로 보여?
아이 뭐 그건 아니지만 저도 팀의 일원으로서 호흡을 맞추며 준비할 시간이 필요한데.
자네 패스가 곧 전술이고 자네 드리블이 곧 전략인데 호흡 같은 게 뭐가 필요하겠나? 전대 감독인 신태용의 트릭은 실패로 돌아갔지만 나 벤투의 트릭은 반드시 성공할 거다. 자넨 그저 스페인에서 부상만 조심하고 감각만 유지하고 있어. 내가 자넬 대표팀의 깜짝 선발은 물론 카타르 월드컵에 깜짝 스타로 만들어줄 테니까!